안녕하세요. 이바구아지매 옥명숙입니다. 오늘은 거제시 계룡로 상길 십사 거봉백병원 장례식장을 찾았습니다. 강명식 거제 공곶이수목원 대표가 구일 별세한 소식입니다. 향년 구십삼 세. 이 슬픈 소식을 꼭 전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경남 진주 출신인 고인은 천구백육십구 년부터 황무지나 다름없던 공곶이를 일궈 계단식 밭을 일구고 수선화, 동백나무, 종려나무 등을 심어 전국적인 관광명소로 탈바꿈시켰습니다. 삼월과 사월을 노란 수선화로 물들이기 시작한 오십 년이 넘는 동안 아름다운 공곶이 수목원을 찾는 수십만 관광객들에게 입장료를 받지 않고 공곶이를 마음껏 감상하고 가도록 배려하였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물론이고 해외에서 공곶이를 찾아오는 외국인에게도 입장료를 받지 않았습니다. 과연 이런 일이 어떻게 가능할 수 있었는지, 아무나 할 수 없는 선행을 평생 동안 실천하고 가신 분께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거제 토박이인 저는 가끔씩 공곶이를 찾아 유튜브 영상으로 소개하곤 하였습니다. 그중 이천이십일 년 칠월 순비기나무 꽃이 허드러지게 핀 날 공곶이를 찾아 강명식 대표님을 인터뷰한 날을 잊을 수 없습니다. 강명식 대표님을 인터뷰하는 동안 장지온호의 책 나무를 심은 사람을 생각했습니다. 어쩌면 나무를 심은 사람보다 더 위대한 분이 아닌가 생각했습니다. 강명식 대표님 만난 것이 엊그제 같은데 명복을 비는 자리가 되고 말았습니다. 공곶이가 너무 좋아서 신혼여행도 공곶이로 오셨다던 말씀 기억에 남았습니다. 대통령 건조기도 놓여 있습니다.
예구마을 건조기도 놓여 있습니다. 서일준 국회의원, 박종우 거제시장 건조기도 놓여 있습니다. 잘 모르긴 해도 전국에서 건조화환이 도착한 것 같습니다. 강명식 대표님, 공곶이에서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편히 쉬십시오. 수선화와 동백나무와 종려나무와 순비기나무와 함께 편히 쉬십시오. 공곶이 수선화 옥명숙. 봉수대가 보이는 바닷가, 내게 전하지 못한 편지들로 접고 접은 종이배. 공곶이의 하늘은 수선화의 물결. 오필리아, 내가 사는 나라에도 눈물나게 아름다운 봄은 왔을까? 혼자 견딘 너의 아픔에 좋아하던 수선화 한 다발도 없이 나 홀로 돌아서야 했던, 서로가 아팠던 그해 봄. 바닷가에 앉아 종이배를 띄운다. 노란 불 훨훨 타는 봉수대, 봄천지 꽃무더기 싣고 너에게 배 띄어 보낸다. 아, 아, 오필리아.